오늘 영상은 솔직히 마음 단단히 먹고 들으셔야 합니다. 리플 XRP 이야기인데 희망만 얘기하지 않습니다. 불안한 부분도 그대로 말씀드릴 겁니다. 요즘 리플 차트 보면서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이렇게 뉴스는 많은데 왜 가격은 조용하지? 이거 진짜 되는 거 맞나? 아니면 그냥 사람들 기대감만 이용하는 거 아니야? 특히 마흔 넘으신 분들은 더 그럴 겁니다. 젊을 때처럼 기다릴 시간이 많지 않다고 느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어렵게 말 안 하겠습니다. 뉴스 하나하나 끊어서 설명하지도 않겠습니다. 이야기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여러분 심리부터 정확히 짚고 가겠습니다. 리플을 보유한 분들 대부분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기대와 의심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겁니다. 가격이 안 오르면 불안합니다. 가격이 조금 오르면 또 의심이 듭니다. 혹시 이거 잠깐 올리는 거 아니야? 혹시 또 눌리는 거 아니야? 이 심리는 리플이 다른 코인과 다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생깁니다. 비트코인은 시장 분위기 따라 비교적 직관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리플은 다릅니다. 좋은 뉴스가 나와도 바로 반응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오해가 생깁니다. 리플은 가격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구조입니다. 리플을 이해하려면 딱 한 문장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금융 인프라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기서 인프라라는 말이 나오죠. 인프라, 즉 도로, 수도, 전기 같은 기반 시설입니다. 이런 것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만들 때는 조용합니다. 하지만 한번 깔리면 수십 년 동안 쓰입니다. 리플이 만드는 것은 가치 인터넷입니다. 가치, 즉 돈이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지금 전 세계 은행들은 해외 송금을 할 때 엄청난 돈을 미리 묶어둡니다. 이걸 노스트로 계좌라고 부릅니다. 노스트로 계좌, 즉 외국 은행에 미리 예치해둔 자금입니다. 이 돈이 어느 정도냐? 우리 돈 기준으로 수억 원에 가깝습니다. 이 돈이 그냥 가만히 잠들어 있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시점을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은행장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돈을 벌려고 장사를 하는데 엄청난 자금이 아무 일도 못하고 묶여 있습니다. 이게 효율적인 구조일까요? 은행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은행들이 진짜 원하는 것은 빠르고 안전한 다리입니다. 이 다리 역할을 하겠다고 나온 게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의 핵심 기술은 XRP 원장입니다. 원장, 즉 모든 거래 기록을 저장하는 장부입니다. 이 장부의 특징은 빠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리플은 이 장부를 이용해서 은행과 은행 사이 돈 이동을 즉시 처리합니다. 여기서 엑스알피가 중간 다리 역할을 합니다. 다리, 즉 서로 다른 통화를 연결해주는 매개체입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오래 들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몇 초 동안만 쓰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급등하지 않아도 시스템은 문제없이 돌아갑니다. 이 구조가 비트코인과 완전히 다른 이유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기술은 알겠는데 그럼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 질문이 정말 중요합니다. 답은 규제입니다. 리플은 처음부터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겠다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제도권, 즉 정부와 금융 규칙 안에서 움직이겠다는 뜻입니다. 이 과정은 느립니다. 하지만 한번 통과하면 경쟁자가 거의 사라집니다. 실제로 리플은 국제금융 표준을 따르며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국제금융 표준, 즉 전 세계 은행들이 공통으로 쓰는 규칙입니다. 이 규칙을 맞추는 데만 수년이 걸립니다. 그리고 최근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국 통화감독청이 리플에게 조건부 신탁은행 승인을 내줬습니다. 신탁은행 즉 고객 자산을 보관하고 관리하는 전문 은행입니다. 예금이나 대출은 하지 않지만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승인 의미가 무엇이냐? 미국 연방정부가 리플을 금융 시스템 안으로 받아들였다는 신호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리플의 신분이 바뀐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관 투자자라면 규제 밖에 있는 회사와 규제 안에서 감독받는 회사를 같은 기준으로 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기관 자금은 항상 안전한 곳으로 움직입니다. 이 점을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축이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즉 가격이 달러에 연동된 디지털 화폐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입니다. 현재 이 시장 규모는 수백조 원입니다. 그리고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리플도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은 리플 결제망과 직접 연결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 달러 가치가 리플 네트워크를 타고 전 세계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지금 이 구조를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오늘 내용 핵심 구조를 정리해둔 자료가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한번 꼭 눌러서 확인해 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바로 지갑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제도권으로 편입되는 시기에는 개인 보안이 훨씬 중요해집니다. 해외에서는 거래소 해킹으로 자산을 잃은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고, 국내에서도 접속 정보 유출로 피해를 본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지갑을 통한 직접 보관이 점점 기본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이나 프로필에 검증된 가상화폐 지갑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반드시 한번 확인해 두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 결론은 이겁니다. 리플은 단기 차트로 판단할 자산이 아닙니다. 조용히 구조를 만들고 있고 조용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을 지루하다고 느낄지 기회라고 느낄지는 여러분 선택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리플 구조 안에서 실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영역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그리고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콘텐츠 방향을 만듭니다.